이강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행 주가 폭등, 맨유, 뉴캐슬, 아스날 영입 경쟁 3파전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주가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르테타 감독이 부른다는 소식이었어요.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디 애슬레틱은 7일 한국 시간 아스널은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영입을 모색하고 있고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이 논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이강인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 체제에서 꾸준히 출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도전에 열려 있다는 것으로 전해졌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매체는 파리 생제르맹은 이강인을 적극적으로 이적시킬 의사가 없고 구단은 그를 선수뿐만 아닌 아시아 시장에서의 영향력 면에서도 높게 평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2023년 마요르카에서 이강인을 영입할 때 지불한 2200만 유로의 2배 이상에 해당하는 금액이 필요한 상황이다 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일단은 파리 생제르맹이 돈이 없는 구단도 아니고 돈 때문에 선수를 팔아야 되는 구단도 아닌데, 일단 장사를 한다면 우리가 2200만 유로에 데려왔으니 4400만 유로 일단 2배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 이강인은 이번 시즌 리그 16경기 6골을 기록했고 아스널은 그의 존재를 잘 알고 있다. 그러나 현재 이적료가 부담스러운 수준으로 좀 평가가 되고 파리 생제르맹이 매각 옵션에 포함된 임대를 고려한다면 아스널은 협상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1월 달에 아스널에서 사가 대신에 이번 시즌까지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게 해줘. 양민혁 선수 얘기가 나왔듯이 여름에 이적은 됐으나 1월 달에 공식 토트넘에 합류하고 K리그의 남은 시즌은 다 치르고 했듯이 이강인 선수도 파리 생제르맹에 이번 시즌까지는 풀로 뛰고 다음 시즌서부터 아스날로 보낼게. 너네 재임대 좀 해줘 라는 얘기들이 좀 필요한 상황. 왜냐면 파리 생제르맹도 아스널에 이강인 선수를 줘버리면 이강인 선수가 뛰는 자리에 지금 뭔가 이런 창조성, 공격을 풀어나가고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좀 활발하게 정확한 킥도 올려야 되는 그런 선수들이 확실히 좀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이번 시즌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에게 제대로 눈도장을 좀 찍고 있고요. 처음에 시즌 초반에선 왜 계속 교체로 투입하지? 왜 선발로 못 나오지? 이런 경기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주어진 기회를 10분 활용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기도 하고요. 이강인은 중앙 미드필더, 가짜 9번, 우측 윙어 등 공격 포지션에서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하며 멀티성을 증명하고 있고, 특히 우측 윙어 포지션에서 활약이 정말 빛나고 있어요. 이강인은 또한 측면에만 머물지 않고 중앙으로 들어오거나 후방에서 내려가서 빌드업 자체를 하는 그런 역할들도 담당을 했었고, 이강인은 출전할 때마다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엔리케 감독 또한 꾸준하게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엔리케 감독은 24-25 시즌 트로페 대 샹피옹 결승 AS 모나코전 사전 기자회견에서 파리 생제르맹에 온 뒤로 이강인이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을 봤다며 그는 좋은 기록들을 보여주고 있다. 계속해서 언급했듯 그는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고 태도 또한 훌륭하며 뛰어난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집중 조명하기도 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두 구단이 주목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이강인에 대한 정보를 요청했고 스카우트를 파견했다는 얘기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첫 번째 접촉이 이루어졌다라고 해요. 뉴캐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우디 자본이 들어와서 자금적으로 부족하거나 선수를 살 때 뭔가 아 우리 돈이 좀 없는데 이런 팀은 아니에요. 맨체스터유나이티드 역시 이네오스 대표가 오게 되면서 선수 영입하고 새로운 선수를 데려오고 더군다나 이제 래시포드를 내보내면서 안토니가 오른쪽에서 죽쓰고 있고 그 자리에 이강인이 들어간다 그러면 야 4천만 유로? 560억? 야 1400억짜리도 죽쓰고 있는데 560억 우리가 투자 못할까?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지금 이미 첫 접촉이 4천만 유로고 맨유, 뉴캐슬, 아스널 빅리그 팀들의 빅클럽이죠. 빅리그의 빅클럽들, 돈을 재정적으로 좀 활발하게 쓸 수 있는 팀들이 붙었다면 이적 금액은 많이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안토니 팽이 선수처럼 뭐 1400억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 8, 900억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여기에 아스널까지 관심을 드러내고 있고 다만 디 애슬레틱은 이강인의 이적료가 관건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래서 언급한 대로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의 멀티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고 아시아 시장의 마케팅적 가치 또한 매우 높은 상황이고 파리생제르망이 이강인을 매각할 의향은 적고 만약 제안을 고려하더라도 적지 않은 이적료를 부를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이강인 선수에 대한 이적 관련된 얘기들을 좀 들어봤는데 개인적으로 뉴캐슬 같은 경우는 막 큰 돈을 풀면서 지금까지 시장에 개입하고 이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내가 필요한 선수들은 정확하게 데려오는, 자본이 써야 될 때는 확실하게 보여주는 느낌. 근데 일단 뉴캐슬이 뭔가 구단 운영하는 정책은 옛날 과거에 맨시티가 야 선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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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사고 얘도 사고 얘도 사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천천히 팀을 키워갑시다. 자, 우리는 3년 4년 안에 우승하는 게 목표예요. 자, 팀을 차근차근 만들어 가겠습니다 라는 목표의 계획으로 올라가 있고 지금 뉴캐슬이 성적을 올려주고 있으면서 그 계획이 차근차근 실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 영입? 오케이, 우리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선 이강인 필요하다? 사면 되지. 우리가 돈이 없나? 자존심이 없나? 살려면 당연히 사지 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고요. 맨유 같은 경우는 아 지금 야 560억? 800억? 야 안토니한테 1400억 썼는데 우리가 이강인 데려오는데 그 정도를 못 쓰겠냐? 야 사! 바로 나올 클럽인 거고, 거기다가 이제 아스날 아르테타 감독까지 참전한 거 보면 아무래도 파리 생제르맹 입장은 오 우리 강인이 있어서 우리는 쏠쏠하고 선수로도 잘 쓰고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매를 원하신다면 가격은 한번 협상해볼 의향이 있죠. 근데 우리가 2200억에 데려왔고 이강인 연봉도 약한 편은 아니고, 그러면 저희가 일단 받았던 이적료 2배 정도는 최소 미니멈으로 좀 시작하고 싶은데요 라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번 시즌 뉴캐슬이냐 맨유냐 아스널이냐 아니면 의외의 팀이 갑자기 더 나타나서 더 많은 가격을 주고 데려갈 것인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긴 하겠지만 이강인 선수도 그 어느 때보다 1월 달에 프리미어리그로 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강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 온다 그러면 저는 오른쪽이든 공격형 미드필더 자원이든 잘할 것 같아 진짜. 근데 이제 약간 우려되는 포인트도 있어요. 약간 EPL이 아시다시피 이 피지컬, 몸싸움, 거칠고 터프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과연 파리생제르맹에서 유럽 축구라든가 이런 것들 뭐 이미 뭐 스페인에서 뛰어봤긴 하겠지만 조금 더 몸싸움이 거친 축구를 이강인 선수가 마주하게 되었을 때 그런 것들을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는 거는 하나의 변수가 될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이강인 선수가 뭐 요즘 웨이트도 많이 하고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몸적인 것도 되게 단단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들도 분명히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프리미어리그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되게 거칠고 터프하고 이 몸싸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외로 관대한 심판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면 약간 개인기라든가 천재성, 창조성을 보여줘야 되는 선수들이 의외로 조금 어려운 포인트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리그앙도 물론 몸싸움이 세고 파울도 많고 지저분한 뭐 반칙 이런 것들도 많지만 프리미어리그가 조금 더 타이트하죠. 몸싸움이나 이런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의 그 거친 몸싸움을 얼마나 좀 잘 받아들일 수 있는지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스카우트들이 그런 부분들도 아마 스카우트 대상에 좀 올려놓고 판단하지 않았을까. 일단은 이렇게 접촉 얘기, 맨유나 뉴캐슬이나 아스날 영입 3파전이라는 이슈가 뜬 거 보면 스카우트 입장에서는 이강인 피지컬도 많이 올라왔다. 리그앙에서도 몸싸움에서 밀리는 걸 본 적이 거의 없으니까 프리미어리그에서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고, 이강인 선수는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진짜 나이가 개깡패지. 2001년생이잖아요, 여러분들. 아직 전성기에 올라가기 전에 전성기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최소 4년에서 5년 정도는 전성기에서 뛸 수 있는 뭔가 공격도 만들 수 있고 빌드업도 할 수 있고 정확한 킥과 센스 있는 패스를 할 수 있는 선수고 경기를 뭔가 골을 넣을 때는 마무리까지 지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몸값이나 관심이 높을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이강인 선수가 정말 많이 뛸 수 있는 그런 팀으로 이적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강인이는 나이가 개깡패라 가고 싶은데 고르고 그 다음에 원하는 팀이랑 협상도 제대로 할 수 있고 원하는 팀들도 와 진짜 너무 매력적인 선수 그 자체인 거죠.